자연드림에서 산 반건 오징어예요. 국산 샘물 오징어를 손질 후 해풍에 건조시킨 반건 오징어. 이거 프리 방사능 검사했고요. 짜잔. 이렇게 두 마리 들었어요. 160g. 아, 안된다. 이거 하나 뜯어서 먹어볼게요. 보자. 뭐 있냐? 맛있게 드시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어디 남도수산, 우리 자연드림은 남도수산에서 나오고요. 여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자연 해동 후 조리하시기 바랍니다. 방사능 검사로 철저하게 관리해서 나옵니다. 조합원가로 11,160원. 피덱이라고 하네요. 이게 세 가지 검사를 다 했어요. 네, 오징어는 다 됐나 볼까? 동글동글 말아줄래?
맛있어?
맛있겠다. 야, 우리 이제 이거 잘라 먹자.
응. 엄마 왜 안 된다는 거야?
오,
우와, 잡았다, 그치, 엄마?
그러네.
이젠 빼서 이젠 끝! 먹어봐도 돼?
더 짧게 잘라줄게. 더 작게 잘라줄게.
맛이 어때?
응, 맛이 없.
응?
맛이 없어.
야, 맛있는데?
맛이 있어. 응,
맛있는데?
맛있어.
맛있다.
응.
맛있네. 뜯어먹는 맛이지. <laughs> 아리나, 다린이 이렇게 쭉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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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쭉. 맛있다.